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약용의 유배지에서 아들들에게 보낸 편지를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여러 가지들이 너무 이 책들이 내용이 많아서 어 적당한 것 지금 골라보려고 하는데요. 어, 선조의 행적과 일가 친척을 알아라 이런 교훈도 주셨고, 내 가르침을 바꿔라, 그 다음에 시를 쓰려면 학연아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는, 시를 쓰려면은 다음에 한번 우리가 보기로 하고, 남에게 도움을 바라지 말라, 큰아버지를 아버지처럼 섬겨라, 그 다음에 사촌들에게 먼저 모범을 보여라, 과일과 채소를 재배해서 먹어라, 그 다음에 어, 그렇게 그런 것들을 좀 중간에 이제 뛰어넘고 우리가 천팔백삼 년 정월 초하룻날 일월 일일 날 쓴 일기 편지를 또 한편 어, 함께 보겠습니다. 폐족도 성인군자가 될 수 있다. 지금 아주 역적으로 몰려가지고 지금 폐족이 되다시피 했잖아요. 근데 아이, 아들들을 지금 위로하는 거예요. 우리가 폐족이지만 성인군자가 될 수 있으니 희망을 가져라, 이런 얘기겠죠. 아버지로서 어, 본인이 지금 굉장히 어, 불우한 그런 환경 속에 놓여 있는데도 아들들을 이렇게 교육하는데 게으름 없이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새해가 밝았구나. 천팔백삼 년 정월 초하룻날 쓰는 일기니까요. 편지 겸해서 새해가 밝았구나. 군자는 새해를 맞이하면 반드시 그 마음가짐과 행동을 새롭게 다진다. 나는 젊었을 때 새해가 되면 일 년 동안 공부할 과정을 계획했다. 여러분, 뭔가 다르죠? 예를 들면 어떤 책을 읽고 어떤 글을 뽑아 정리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꼭 그렇게 실천했다. 간혹 몇 달 뒤에 사정이 생겨 계획이 어그러지기도 했으나 좋은 일을 행하고자 했던 생각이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뜻만큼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내가 지금까지 너희에게 편지를 보내 학문에 힘쓰라고 여러 차례 말했다. 그런데 너희는 한 번도 경전이나 예학에서 의심스러운 점이나 역사책에 대한 논란을 묻지 않으니 도대체 어찌 된 셈이냐? 내 말을 새겨듣지 않는 게냐? 너희는 도회지에서 자라나 어릴 때부터 문전잡객이나 하인배, 아전들의 거친 말씨나 야가빠진 마음씨를 보고 배울 수밖에 없었지. 그래서 이렇듯 어그러지는 것이더냐?
못된 병이 뼛속 깊이 박혀 너희 마음속에 착한 행실을 즐겨하고 학문에 힘쓰려는 생각이 전혀 없게 되었다. 내가 밤낮으로 애태우며 빨리 돌아가고자 하는 것은 너희 뼈가 점점 굳어지고 의기가 점점 거칠어지기 때문이다. 또한 한두 해가 더 지나면 완전히 내 뜻을 저버리고 허튼 생활에 빠질 것만 같은 초조감 때문이다. 아버지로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초조한 거죠. 작년에는 그런 걱정에 병까지 얻었다. 여름내 앓아누워 세월을 허송했고 시월 이후로는 더욱 심했다. 더는 말하지 않겠다. 너희가 조금이라도 아비의 마음을 헤아린다면 험난한 난리 속이라도 진보할 수 있느니라. 너희는 집에 책이 없느냐? 몸에 재주가 없느냐? 눈과 귀에 총명이 없느냐? 어째서 스스로 포기하려는 것이냐? 영원히 폐족으로 살 작정이냐? 너희가 비록 벼슬길은 막혔으나 성인이 되고 문장가가 되고 진리에 통달한 선비가 되는 데에는 아무 문제 없어. 문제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좋은 점이 많다니까. 과거 공부하는 사람들이 빠지는 잘못에서 벗어날 수 있고 또 가난하고 궁핍한 괴로움이 몸과 마음을 단련시킬 뿐만 아니라 지혜와 생각의 폭을 넓히게 되어 세상 인심이나 물정의 진실과 거짓을 두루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율곡이 선생께서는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도 그 어려움을 참고 견디어 마침내 지극한 도를 깨쳤다. 우리 집안의 우담정시한 선생님께서도 세상 사람들에게 배척당한 뒤에 그 덕이 더욱 높아졌고 성호 이익 선생님께서도 집안에 화를 당하고 나서 이름난 학자가 되었다. 이분들은 모두 고관대작의 자제들이 다다를 수 없는 훌륭한 업적을 남겼다는 것을 너희도 알지 않더냐. 폐족 중에 뛰어난 선비가 많이 나오는 것은 하늘이 재주 있는 사람을 폐족으로 태어나게 해서 그 집안에 보탬이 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 폐족은 부귀영화를 얻으려는 욕심이 없어서 깨끗한 마음으로 독서를 하고 이치를 연구해서 참다운 진리와 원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평민으로서 배우지 않으면 못난 사람이 되지만 폐족으로서 배우지 않으면 도리에 어긋나고 비천한 신분으로 떨어진다. 결국 세상에서 버림받고 그 집안은 영영 끝장나는 것이다. 내가 유배에서 풀려 몇 년만이라도 너희와 생활하게 된다면 너희 몸과 행실을 바로잡아 효제를 숭상하고 화목으로 지내며 경학과 역사를 연구하고 시와 예를 담론하리라. 더불어 서가에 삼사천 권의 책을 꽂아두고 일 년 정도는 양식을 걱정하지 않고 과일과 채소, 뽕나무와 삼, 꽃과 약초 등을 재배하여 그것들이 무성하게 자라는 것을 구경하면 매우 즐거울 것이다.
마루에 오르고 방에 들면 주안상이 차려져 있고 거문고와 투호가 하나씩 놓여 있으며 책상 위에 있는 붓과 벼루, 책들은 고아하고 깨끗하여 흡족하리라. 그때에 마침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면 탁주 한 잔에 닭 한 마리와 생선회, 맛있는 풋나물을 안주 삼아 즐겁게 먹으면서 고금의 일을 이야기하면 그 얼마나 흥겨우리야. 그렇게 산다면 비록 폐족이라 하더라도 안목 있는 사람들은 부러워할 것이다. 이렇게 한 해 두 해 세월이 흐르다 보면 우리 집안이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 아니겠느냐. 이 점을 깊이 생각해 보아라. 장차 이런 것도 하지 아니, 않으려느냐. 그러니까 지금 폐족이라고 그렇게 실망해서 낙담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책을 읽고 공부해라. 그래야 아까 얘기한 그런 것들이 보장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아주 강조해서 이 아버지가 정월 초하룻 날에 너희들이 지금 폐족이라고 너무 낙심하고 있지 말어. 빨리 일어나서, 응? 새해가 밝았는데 학문에 힘쓰라고 이렇게 아버지가 아주 절박한 심정으로 두 아들들에게 편지로 이렇게 일기를 쓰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한 이, 음, 정약용의 편지 글이 바로 지금의 우리들에게 가슴에 딱 꽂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간을 낭비하지 맙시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은 지금도 흘러가고 있는데 이 시간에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자, 자기 본인을 돌아보고 일단 작은 것, 일기장부터 열어서 자기 자신을 거기다 한번 쏟아내 보세요. 그래야 우리의, 어, 이세들이 보고 따라할 게 아니겠습니까? 지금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우리들부터 모범을 보입시다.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